개념은 이거야. limit 문제를 풀 때 이 극한을 계산할 때 말이야. 이것의 계산에서 중요한 건 뭐냐면 중요점이야. 중요점. 무엇이 중요하냐면 의도적으로 섬세하게 공부해야 돼. 섬세하게 해석해야 돼. 그러니까 맨날 하던 대로 습관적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의도적으로 어떻게 된다고? 섬세하게 해석해야 한다고. 혹시 안 될 수도 있다 생각을 해야 한다고. 그렇지 않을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의도적으로 해야 한다는 거야. 알겠지? 이해되니? 예를 들어서 fx가 아니라 gx라는 함수가 있는데 gx가 절대값 x제곱 마이너스 1이야. 이때 이 그래프와 y는 k의 교점의 개수를 gfk라고 하자고. 얘가 뭐라고? 이 두 그래프의 뭐라고? 이 교점의 개수. 이 두 개의 교점의 개수야. 됐지? limit x가 1로 갈 때 fx가 있다 이거지. 이걸 막연하게 이렇게 풀면 안 된다는 거지. 이렇게 생겼다 이거지. 누가? Gx가 여기 0이겠지, 그지? 여기 얼마야? X가 1로 간다. 그 y equal 1 거라서 몇 개? 3개 딱 적으면 어떻게 된다고? 빵점 처리되는 거야. 이렇게 막연하게 풀면 무조건 간다니까. 어떤 문제 풀 때? limit의 계산 문제에서. limit 계산을 이렇게 낼 리는 없지. limit 계산은 무조건 어떻게 풀어야 돼?
나눠서.
우극한 좌극한을 풀도록 의도적이 돼야 돼. 이해돼? 이렇게 풀면 끝나는 거란 말이야. 어떻게 풀어야 돼? 이렇지 않을 수 있다는 것을 섬세하게 해석해야 한다는 거야. 자, 그럼 볼까? 이게 지금 존재하지 않지. 발산이 되지. 왜? limit x가 1 플러스일 때는 얼마가 돼? 2가 되지? 이거보다 위로 올라가야 되니까. 근데 limit x가 1 마이너스일 때 fx는 얼마가 돼? 그렇지. 얘에서는 그래서 발산이 되는 거지. 자, 이 문제를 보자고. 이 함수의, 이 함수가 아니지. 이 집합의 원소의 개수다 이거지. 원소의 개수야. 그럼 이 집합의 원소는 뭐냐? X들이 원소다 이거지. 그럼 어떤 자격 있는 x냐? 봐. 이게 뭐야? 자격을 설명하는 거야. 이런 자격을 설명한다 이거지. 이런 식이 성립하는 x들의 집합이다 이거야. 근데 이런 식이 뭐냐? 이 방정식이 0이 되는 x값 중에서도 무슨 값? 이 방정식의 실근의 개수다 뜻인 거야, 한마디로. 이해돼? 지금 FA가 무슨 뜻이다? Ax제곱 플러스 2 곱하기 a-2의 x에 마이너스 a-2가 0이 되는 이 방정식의 뭐? 실근의 개수다 이거지.
그러면 실근의 개수 판단은 뭐로 하는데? 그러면 가는 거라고.
A, A,
그래. A가 0이냐 아니냐가 나와서 풀어야 돼. 그 디테일이 필요하다. 이게 2차 방정식이라는 말이 없다고, 문제에서. 그래서 어려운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 그 디테일이 필요하다고. 여기서 A가 0일 때라 해서 0 넣고 풀면 다 끝나는 거야, 그냥. 그 말이 아니라 이 실근의 개수를 판단하는 거는 얘가 2차 함수면 판별식으로 판단하는 거지. 근데 지금 이게 2차 방정식이란 말이 한마디도 없어. 그래서 2차 방정식이란데요? 아니야. 어떻게 해야 돼? A가 0이면 2차 방정식이 아니라 1차 방정식에서 판별식 같은 걸 쓰는 게 아니라고. A가 0일 때와 A가 0이 아닐 때로 풀어야 돼. A가 0이 되면 2차 방정식이 아니야. 그지? 그럼 몇 차 방정식이 돼버려? 1차 방정식 근이 무조건 몇 개야? 그래서 F0이 얼마야? 1인 거야. F0, A가 0일 때의 실근의 개수는 1개는 거야. 무슨 말 이해되니? 윤아 이해되니? 진짜? 그 다음 A가 0이 아니면 뭐로 판단해? 판별식의 부호로 판단하는 거지. A가 0이 아니라는 말이 무슨 뜻이냐면 2차 방정식이다 이 뜻인 거야. 그지? 이 2차 방정식의 실근의 개수는 판별식의 부호로 판단하는 거지. 됐냐? 그래서 판별식을 쓰는 거야. 판별식. 자, 반의 공식 쓰라고 2를 해놓은 거지? 그럼 어떻게 돼? A-2의 제곱 마이너스 AC A 곱하기 마이너스 A 마이너스 2 이렇게 되는 거지. 자, 전개하면 A제곱 마이너스 4A 플러스 4가 되고 플러스 A제곱 마이너스 2A가 되니까 2A제곱 마이너스 6A 플러스 4가 되고 2로 묶어주면 A제곱 마이너스 3A 플러스 2가 되지. 그럼 A 마이너스 1에 뭐가 돼? 그래서 이 그래프를 그려보면 이렇게 생겼겠지? 여기가 얼마고 여기가 얼마? 그렇지. 그러면 첫 번째 A, 이게 A축이야. A축. 그지? A가 1보다 작고 2보다 크다 이거지. A가 1보다 작던가 A가 2보다 클 때는 플러스가 되지. 그래서 이 함수 개수, 함수가 얼마가 돼? 2가 되는 거야. 되냐? 근데 A가 얼마거나 1이거나 얼마가 되면 2가 되면 함수값이 얼마야? 1이 되고 A가 1보다 크고 2보다 작으면 얼마가 돼? 0인 거야. 판별식 0보다 작으니까 없다 이거지, 실근이. 주의할 게 뭐라고? 이놈 한계를 반드시 여기다 어떻게 해줘야 돼? 생각하고 있어야 한다고. 이해되냐? 그래서 만약에 F의 그래프를 그린다면 F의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지는 거야. 1보다 작을 때 그냥 X축 하나 끝, Y축 하나 끝이야. X축, Y축일 때 1보다 작을 때, 2보다 클 때, 다 되겠어? 이때와 이때는 몇 개가 된다고? 그래서 이렇게 찍으면 어떻게? 큰일 난다고. 뭐가 제외돼야 돼?
0,
0일 때 제외돼야 돼. 그래서 이렇게 끄는 게 아니라 이렇게 해서 구멍을 내서 꺼줘야 돼. 0일 때 얼마라고? 야, 이거 엄청나게 중요한 거야, 이게. 됐냐? 그리고 실제로 1부터 1일 때는 얼마가 되고 1이 되고 2일 때도 1이 되고 1과 2 사이는 얼마가 된다? 이렇게 그려지는 거지. 그래서 함수의 그래프가 이런 식으로 생기는 거야, 지금. 그지? 이게 FA 그래프인 거지. 맞냐? 아니지, 여기 또 있어야 되지. 이렇게 2보다 클 때도 2가 되니까. 그럼 이 함수 fx는 몇 개의 점에서 불연속이야? 3개. 3개라고, 3개. 0일 때, 1일 때, 2일 때. 만약 이걸 생각 못한 사람은 2개가 된다고. 그래서 3번을 틀렸다고 보인단 말이야. 이 하나의 디테일이 중요한 거야. 그래서 너희들이 극한 문제를 풀 때는 의도적으로 이럴 리가 없는데라는 생각을 해야 돼. 이렇게 단순할 리가 없다 이 생각을 해야 한다고. 설마 그런 걸 냈을까라는 생각을 해야 되는 거야. 알겠냐? 그치? 그래서 해보면 x가 a가 0으로 갈 때 fa와 f0이 같냐? 이게 무슨 말이야? 0에서 연속이냐를 묻는 거지. 지금 불연속이지? 이거 틀렸다는 거지. 그 다음에 뭐냐? 두 번째 뭐야? 우극한과 좌극한이 다르다. 여기서 우극한, 좌극한이 다른 게 몇 개야? 두 개지? 1하고 2지. 0은 연속이 아니긴 하지만 좌극한, 우극한이 다 같지. 두 개다. 맞지? 그 다음 함수 FA가 불연속인 점은 두 개가 아니라 0이 하나 더 있는 거라고. 이걸 할 줄 알아야 한다고. 다시 이걸 왜 하게 된 거라고?
2차.
그렇지. 2차란 말이 없기 때문에 그런 거야. 이게 2차인지 3차인지 지금 전혀 나와 있지가 않다고. 그러니까 의도적으로 너희들은 이런 행동을 해야 돼. 이거는 보여서 하는 것이 아니라 극한 문제를 풀 때 중요한 점이 얘기 때문에 의도적으로 하는 행동이야. 알겠지? 자, 굉장히 중요한.